네, 제가 지금 웹캠을 잡았고요. 어, 콘텐츠 공유를 하고 발표자 모드로 어, 스탠드아웃 기능을 활용해서 화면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이 화면을 공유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공유가 되고요. 지금 스마트폰에서는 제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형태로 공유가 되지는 않네요. 어, 이 스탠드아웃 모드, 리포터 모드는 side by side 모드가 있는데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모드가 있고 이것들을 앞으로 하나씩 출시를 한다고 하네요.
어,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피씨에선 잘 되고요. 아직 스마트폰에서는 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냥 나가게 하시면 이 모임이 유지가 되고요. 모임을 종료를 하셔야 모임이 완전히 종료가 됩니다. 자, 모임 종료를 눌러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팀즈 화면을 네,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예, 팀즈에서 화상회의에 대한 기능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냥 모임을 하는 것보다 여러 번 반복적인 모임을 하신다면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모임 버튼을 그냥 누르지 마시고 옆에 추가 옵션을 누르셔서 여기에서 모임을 예약하는 거죠. 모임을 예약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단에 이쪽에 보시면 제목이 있는데요. 제목을 적어주시고 이 필수 참석자에다가 항상 참석하는 사람들을 넣습니다. 저는 우리 반 아이들을 쭉 넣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일 번부터 끝번호까지를 전부 다 넣습니다. 전부 다 넣고요. 이제 시각을 정해주는 거죠. 매일 아침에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뭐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주고 여기서 반복을 정해줍니다. 매주, 월금, 주말 빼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말 포함해서 매일 할지, 아니 매주 같은 시간에 할 수도 있고요. 어, 매월, 매년 사용자 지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마다 반복을 할 수도 있죠. 저는 매주 월금으로 해 놓을게요. 이렇게 놓으면 온라인 수업으로 갑자기 바뀌어도 아이들이 이걸 보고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위치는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나머지는 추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 예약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테스트 아이디를 넣고 보내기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 아래에 새 게시물로 모임이 예약됨이라고 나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모임을 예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임에 들어가는 방법은요, 시간이 되면 자동적으로 참석하기 버튼이 생성이 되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서 참가 버튼을 눌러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이 화상 모임 형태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참가를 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어, 여기에는 지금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 않았는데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에 어떤 게 있냐면요, 여기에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온라인 연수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면 등록한 절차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등록하기 절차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일정에서 해보겠습니다. 단순 화상 모임이 아니고 연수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새 모임을 만들고 등록이 필요하다. 이렇게 등록을 해볼게요. 그러면 등록 양식을 이렇게 쓰라고 나옵니다. 자, 이미지도 업로드 할 수 있고요. 어, 제목을 제가 어, 엠에스 팀즈 온라인 어, 연수 이렇게 적겠습니다. 시간대는 지금 시간으로 적고 이름과 성을 적게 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조직이라고 해서 학교를 적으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면 자, 이미지는 하나 업로드 시켜보면 좋을 텐데, 자, 구백십팔 곱하기 백이십 픽셀로 하라고 하는데, 아, 이 부분만 잘라서 넣을 수 있네요. 이미지를 넣었고요. 어, 이벤트 세부 정보를 입력을 했고, 그리고 발표자를 넣었고요. 그리고 등록하기 위한 양식을 만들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온라인 연수를 위한 엠에스 팀즈 등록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거죠. 미리 보기가 됐습니다. 네, 등록을 한 형태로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서 출석 체크 같은 것들도 함께 할 수 있다. 네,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밖에 모임 메모나 화이트보드, 그리고 그 옆에 참석 버튼 이런 것들을 한번 눌러볼게요. 화이트보드는 아까 썼던 그 화이트보드 맞고요. 동일하게 되, 예, 됩니다. 음, 참석 버튼을 누르면 참석을 하면 그 사람들이 여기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채팅처럼 운영이 돼요. 사실 우리 채팅에서 봤던 그런 기능들을 여기다 넣을 수 있고, 탭을 이용해서 필요한 기능을 추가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팀을 운영할 수 있다. 팀을 운영할 때 어떻게 하겠다? 모임을 예약해서 하면 조금 더 편리하다. 제가 또 모임을 예약해서 하는 그 이유가 있는데요. 학생들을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초대할 수 있어요. 그 모임을 예약을 하게 되면 모임 열었을 때 학생들의 명단이 그 추천 명단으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때 그 학생 옆에 그 아이디 옆에 초대하기 버튼을 눌러서 연타로 누르기만 하면 학생들에게 전부 다 전화가 가게 되는 거죠. 쉽게 아이들을 빨리 불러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화상 모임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 하고요. 이제 팀즈에 가지고 있는 더 많은 기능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 옆에 이 과제 기능이 있죠. 이 과제 기능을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팀에서, 팀에서 여기에서 이 과제 버튼을 눌러도 되겠습니다. 어, 이제 처음에 팀을 만들면 이 과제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 시작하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어, 과제 버튼을 사용하지 않는 팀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눌러주셔야 과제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활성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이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이 과제, 퀴즈 혹은 기존에 있던 과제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과제에 대한 내용들을 볼 건데요. 이 과제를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과제를 입력할 수가 있죠. 어, 아까 그 회의를 등록했던 그런 내용과 비슷한데요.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과제 제출 이렇게 하고 지침은 굳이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필요한 내용들을 적으면 학생들이 이 과제를 눌렀을 때 보이게 됩니다. 혹은 여기에다가 문서를 첨부할 수도 있고 원노트에 있는 필기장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 밖에도 이제 외부 문서들도 가져올 수 있고, 네, 이 컴퓨터에 있는 문서도 네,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넣어 볼게요. 네, 온라인 코딩 파티를 한 사진을 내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인증서를 자, 어, 온라인 코딩 파티 인증서 제출하세요 라고 하고, 네, 채점 기준표는 안 넣으셔도 되는데 예시를 하나 볼게요. 자, 좋음, 만족, 보통, 뭐 불만 이런 식으로 뭐 삼, 사 단계 정도 우리가 이제 수행평가를 입력할 때 수행평가 기준안을 여기다가 적어 놓으시면 요거를 이용해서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루브릭이라고 하는 건데 첨부를 했고요. 점수는 전체 총점을 백 점으로 하거나 십 점으로 하거나 혹은 삼 점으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점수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네, 할당 대상은 한 팀만 넣을 수 있고 다른 팀도 여러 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년별로, 반별로 선택을 해서 넣으면서 이제 과제를 일괄 제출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팀과 추가 선택을 해서 두 개의 클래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학생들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한 반에서는 가능한데 반을 여러 개 할 때는 안 됩니다. 과제를 예약하고 싶을 때는 편집을 눌러서 미래에 할당되도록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게시 날짜라 기한 날짜를 지정을 하면 그 날짜에 이 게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만료 날짜를 선택하시면 만료 날짜 이후에는 제출되지 않습니다. 제가 어 지금이 두 시 반 정도 됐으니까 세 시라고 이렇게 놓고 기한 날짜와 만료 날짜를 같게 두면 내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만 과제를 제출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서 네, 예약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에서 미래에 할당되도록 예약을 눌렀기 때문에 예약이 된 거고요. 여기서 완료를 누르면 바로 할당을 할 수 있는 거죠. 두 개의 차이를 아시겠죠? 예약을 할 수 있거나 혹은 바로 직접 과제를 부여하거나 두 개입니다. 네. 자, 일정에, 학생의 일정에 과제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 알림을 보내면 자, 일반적으로 이 게시판에 과제가 부여됐다고 알람이 전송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아침에 아홉 시경에 주로 과제를 부여하는 편입니다. 할당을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과제가 부여가 됐고요. 이걸 눌러서 누가 과제를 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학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저희 반 거를 딱 보여드릴게요. 저희 반의 아이들이 한 이 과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캔버스로 로고 디자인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제출한 친구들을 먼저 볼게요. 여기 제출한 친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출을 했죠. 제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피드백도 제공을 했고요. 다음 사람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로고를 만들었고, 네, 여기에서 피드백을 제공을 한 거죠. 지금 여러 개를 첨부한 친구네요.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과제를 어, 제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한 번에 다 눌러서 이 반환하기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지금 이 친구들은 확인했는데 아, 제출을 못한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시간 관계상 제출을 못했는데, 네, 이거를 아까 그 만료 날짜를 지정하시면 제출을 못하고 지정하지 않으시면 기한이 넘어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열네 시간 늦게 제출했다고 하죠. 기한을 넘겨서 제출을 했을 때도 네, 제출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팀에서 화상 모임을 했잖아요. 화상 모임을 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확인하는 이 과제 기능에 대해서 이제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 온라인 수업을 할 때는 선생님께서 일방적인 수업을 하시기보다는 이렇게 과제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또 이제 온라인 특성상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떠한 이제 동영상이나 예, 문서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 문서들을 함께 만들어 보는 그런 과제를 부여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사 학년인데 사 학년 친구들도 여기에 이제 모둠 활동을 통해서 여기에 이제 파워포인트를 만들거든요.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뭐로 뭐 아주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영상을 제출한 친구도 있습니다. 직접, 어, 가서 사진을 찍고 이거를 영상으로 해서 더빙까지 한 거죠. 더빙까지 해서 예, 이렇게 직접 찍어서 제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가 모둠 활동이 많이 제약이 되잖아요. 그럴 때 이 과제 기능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거나 피피티를 만드는 등의 활동 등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다른 뭐 줌에서도 가능하겠지만 팀즈를 통해서 하면은 발표할 때도 편리한 게 여기다가 파일을 올려두시고 여기다가 아이들이 파일을 올리고 그냥 컴퓨터에서 팀즈 로그인을 하면 자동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혹은 교사가 이걸 틀어주기만 하면 바로 발표 자료가 준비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온라인 수업과 이 모둠 활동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온라인 수업하는 방법 중에서 화면 공유 기능, 그리고 모임을 예약하는 기능, 그리고 과제를 부여하는 기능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고요. 자, 과제에서 사실 과제는 그냥 과제도 있지만 이 퀴즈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과제 퀴즈 기능, 엠에스 폼즈를 이용한 과제 퀴즈 기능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